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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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난리 난리 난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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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나, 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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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에, 목소리는 들리는데 안 온 거.
난리, 이렇게 쳐다봤어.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잠깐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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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아이고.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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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잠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봐. 알았어, 알았어. 잠깐 기다리고 있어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가만 있어봐 좀. 갔어, 갔어, 갔어. 갔어, 갔어, 갔어. 자, 자. 이번에는, 자. 이쪽 와봐. 아이고, 어떻게 줄까? 잠깐만 기다려봐. 그러면. 기다려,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자, 자. 아이고, 그거 안 된디. 이거, 이거. <laughs> 이건 안 돼. 세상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응, 다 끝났다, 다 끝났어. 다 끝났어. 다 끝났어. 장장, 금방 올게. 또 3번, 또 3번. 아이고, 일 났다.
뭔 일 났구만.
뭔 일 났어. 이거 줄 거야? 이거 줄 거야? 이거 줄 거야? 자. 자, 메뉴가 달라요. 자, 자. 가만히 있어봐. 자, 좀, 진정해, 진정, 진정, 진정. 진정하고, 진정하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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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만, 그만. 됐어, 됐어. 자, 자. 여자예요, 남자예요? 진순아. 자, 진순이다.
오늘부터 진순이다, 너.
진순아. 자, 자, 자.
아니, 조용히 일어. 자, 자, 아이고 맞나, 아이고 맞나, 아이고 맞나, 아이고 맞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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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나. 자, 자, 자. 자, 이놈 먹인다. 진순이 이제, 너, 진순아. 아이고, 이제 그만, 그만. 자, 됐어, 됐어. 아, 됐어, 됐어. 아이고, 아이고, 됐어, 됐어, 됐어. 그만, 그만. 어, 진정. 자, 진정 좀 해줘. 어, 진정, 진정. 진정. 진정, 진정.